이렇게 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십 세기 대물리학자 앨버트 아인슈타인은 인생에는 두 가지 삶밖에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 가지는 기적 같은 것은 없다고 믿는 삶이 있고 다른 하나는 기적을 믿는 삶이 있답니다. 그런데 앨버트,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후자라고 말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여러분은 기적을 믿으십니까? 저는 기적을 믿습니다. 사막에서 물 한 방울을 찾는 것도 기적이고요. 인간이 손가락 하나 움직이는 것도 기적이지요. 땅 위에 걷는 것도 숨쉬는 것조차도 기적입니다. 기적은 일반적인 기적이 있습니다. 부부가 살면서 모태에서 아이가 탄생되는 것 기적이지요. 씨앗을 땅에 뿌렸는데 싹이 나고 열매 맺는 것 기적입니다. 이게 특별 기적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사람이 상상할 수 없는 사건을 특별 기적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생각하고 은혜 받고자 하는 내용은 특별 기적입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에 나면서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가 눈을 떠서 광명을 얻게 된 특별한 사건이 기적의 사건이 있습니다. 바디매오는 태어날 때 맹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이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니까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왜? 이름을 지어주지 않았습니다. 가정에서 기르는 애완용 강아지도 이름을 짓는데 장경가에게 돈을 주면서 이름을 짓는답니다. 아들로 태어났지만 사람 취급은 고사하고 애완용 동물만큼도 취급하지 않았다는 증거이지요. 그래서 디매오의 아들이다. 바는 아들이란 뜻입니다. 문제는 앞을 보지 못한다는 겁니다. 세상에서 완전히 버림받은 가장 불행한 처지에 처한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고 운명이 바꾸어졌습니다. 기적의 주인공이 됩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이 없으십니다. 지금도 기적은 일어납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기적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 첫째는 희망을 예수님께 두고 예수님을 만날 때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바디매오가 여기 있다면 물어보세요. 당신은 기적을 체험하고 운명을 바꾼 귀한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 되었습니까? 물으신다면 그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나는 희망은 전혀 없었습니다. 무엇 때문에 살고 있나? 미래 무슨 보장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가진 것은 희망입니다. 내 마음속에 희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람다운 대접을 받지 못해도 나의 때가 온다. 일반적인 사람의 마음에는 희망과 절망이 공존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조금만 힘들면 절망감이 그것 봐라, 너는 틀렸어. 그럴 때 그것을 받아들이면 인생은 끝장난답니다. 신앙인은 다르죠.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그때 나를 의지하라. 내가 널 위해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산 것을 기억하라. 그 음성을 들으면 희망이 생기는 겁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기적을 기, 기대하십니까? 희망을 간직하셔야 합니다. 주정신학자 바클레이는 우리가 세상에서 살면서 많은 것을 잊어버린다 해도 세 가지를 잃어버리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하나가 뭐냐? 참을성이랍니다. 참고 참아야 합니다. 둘은, 둘째는 이성입니다. 감정 때문에 이성을 잃으면 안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희망입니다. 희망. 신앙인은 가슴에 예수로 인하여 얻은 희망을 품고 살아야 합니다. 와츠가 그린 희망이라는 그림에서 바이올린 연주가가 연주 중에 줄이 끊어졌습니다. 네 개 중에 세 줄이 다 끊어졌습니다. 그런데도 연주자는 조금도 당황하거나 걱정하지 않고 연주를 합니다. 이게 희망이라는 줄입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돈줄이 끊어지고 권력의 줄이 끊어지고 인맥의 줄이 끊어져도 예수의 희망의 줄 하나로 인생을 연주하면 되는 것입니다. 나의, 나의 희망은 오직 예수뿐입니다. 이렇게 희망의 줄을 붙잡아야 합니다. 수많은 실패와 시련이 있어도 예수님께 희망을 걸고 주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이 절과 사 절 보게 되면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이다. 말한 것처럼 모든 것이 절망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가슴 속에 예수로 인하여 희망을 가지시면 되는 것입니다. 희망 있는 사람은 먼저 기다립니다. 만사는 때가 있습니다. 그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겁니다. 조급하지 않아야 합니다. 두 번째 희망 있는 사람은 어떤 경우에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바디매오 생각을, 바디매오를 생각해 보십사. 그는 부모로부터 사람 대우 받지 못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사람 취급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병, 눈이 보일 수 있다는 가능성은 오 퍼센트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바디매오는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애청자 여러분, 지금 어렵습니까? 가능성이 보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계십니다. 예수님이 계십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예, 예수님께 희망을 걸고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 기적의 원리가 있습니다. 기회가 오면 붙잡아야 합니다. 옛날 희랍의 시라큐스라는 거리에 동상 하나가 있었는데 이 동상은 날개가 어깨에만 있는, 있는 게 아니라 팔에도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앞머리는 수풀처럼 무성하고 뒷머리는 대머리였습니다. 그 동상 아래 이런 글이 쓰여 있었답니다. 그대 이름은 무엇인가? 기회, 기회라 부른다. 왜 날개가 어깨에도 있고 팔에도 달려있나? 빨리빨리 달아나기 위함이다. 그럼 그대 앞에 무성한 수풀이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내가 올 때 나를 붙잡으려고 수풀이 있다. 그럼 왜 머리는 대머리인가? 지나가면 잡을 수 없다고 그랬다. 누가 만들었나? 리스포스가 만들었다고 그럽니다. 기회는 지나가면 잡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지요. 성공도 기적도 기회가 있습니다. 기회를 놓치면 잡을 수가 없는 겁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만한 때 찾으라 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기회를 붙잡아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에게 기적을 만드는 기회인지 아셔야 해요. 아셔야 됩니다. 힘드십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운 일들이 계속 일어납니까? 이, 이게, 이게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할 기회인 줄 아세요. 이 시간 주님을 만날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붙잡아야 됩니다. 그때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세 번째 원리가 있습니다. 입이 열려야 합니다. 본문 마가복음 십 장 사십칠 절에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소리 지릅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 기도의 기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디제이 칸트라는 기관사가 있었답니다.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가 사랑하고 존경하는 목사님이 역 근처에 사셨습니다. 칸트 기사는 목사님이 사시는 그 역 근처를 지날 때는 뻥 하고 기적을 울리, 크게 울렸답니다. 이 경적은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라는 신호였습니다. 목사님은 계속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 열차가 대형 사고를 당했습니다. 바로 칸트가 운전하는 기관차였답니다. 그런데 뉴스에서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큰 열차 사고가 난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한 사람도 인명피해도 없었다. 이렇게 기사가 났더랍니다. 기적이었지요. 목사님은 칸트에게 시편 구십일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냐 않게 하리로다. 이렇게 이런 글을 보냈답니다. 그렇습니다. 기도 소리가 나면 기적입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소리가, 여러분의 기도 소리가 주님 앞에 들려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이 소리는 장애물을 극복하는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십 장 사십팔 절에 많은 사람들이 꾸짖고 있습니다. 시끄럽다는 겁니다. 언제나 좋건 나쁘건 반대 세력이 있는 겁니다. 장애물도 있고 환경도 있습니다. 잠잠하라, 잠잠하라고 말합니다. 요즘 기도 그, 왜 기도할 때 크게 하느냐? 주여 삼창은 무엇이냐? 기도할 때 침묵 기도할 수 있습니다. 물론 조용하게 할 수도 있지요. 그러나 절박한 상황에서는 크게 소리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물에 빠져 죽게 되었습니다. 조용하게 여러분들, 내가 물에 빠져 죽게 생겼는데 용감한 분이 계시면 나를 살려주세요. 그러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말 다 하기 전에 이 사람은 죽, 죽어 있는 것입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위기입니까? 소리 높여 부르짖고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 소리가 커야 기적이 일어납니다. 장애물을 극복해야 기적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쉬지 말고 들려지는 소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꾸짖어 잠잠하라, 잠잠하라 그렇게 말하지만 바디매오는 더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마가복음 십 장 사십팔 절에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계속 소리지릅니다. 애청자 여러분, 많이 듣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기도할 때 쉬지 말고 기도하라. 간절하게 기도하라. 간이, 간절히 뭡니까? 간이 저리도록 기도하라는 말이랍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일리가 있습니다. 절박한 마음, 이번 시간 지나면 나는 기회가 없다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바디매오, 바디매오와 같이 목숨 걸고 기도해 보십시오. 기적이 지금도 일어납니다. 또 한 가지는 믿음으로 외치는 소리입니다. 바디매오는 한번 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만 만나면 나는 운명을 바꿀 수 있다. 나는 예수님을 만나면 운명을 바꿀 수 있다. 믿음으로 소리 지르는 겁니다. 교회에서 예배 때 성도들을 대표하여 기도하는 분들이 계시지요? 이미 기록해 와서 읽고 있습니다. 듣기 좋은 말 다 기록해서 기도합니다. 문제는 그 기도가 응답되리라고 믿고 하는 분들이 몇이나 될까요? 그분 기도 잘하더라 그럽니다. 잘하는 기도는 듣기 좋은 기도가 아닙니다. 미사려고 기도가 아니에요. 주님께서 응답하시는 기도가 잘하는 기도인 겁니다. 기도 잘하시기를 원하면 기록해서 낭독하더라도 믿음으로 간절하게 기도하시면 잘하는 겁니다. 기도하기 전에 믿음으로 준비하세요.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하세요. 중요한 건 기도한 후에 믿으셔야 됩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입니다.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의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기도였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구 절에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십니다. 바디매오의 소리가 간절하고 안타까운 소리였기 때문에 주님이 머물러 서신 겁니다. 말을 해도 아무리 관심 갖지 않는 말이 있지요. 어떤 말은 상대방의 관심을 갖게 하고 감동을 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의 소리, 기도가 주님의 발걸음을 멈추시게 하는 기도 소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런 기도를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때 기적은 일어나는 겁니다. 네 번째 기적의 원리가 있습니다. 옷을 벗어야 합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사십구 절에 예수님이 바디매오를 부르시, 부르시면서 안심하라, 안심하고 일어나라 하십니다. 오십 절 그때 맹인이 바디매오가 겉옷을 버리고 겉옷을 버리고라고 했습니다. 바디매오가 입은 옷은 무슨 옷입니까? 추울 때는 춥지 않게, 더울 때는 덥지 않게 하는 것이 옷이 맞죠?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입는 게 옷입니다. 그런데 그 옷은 신분을 상징하기도 하지요. 바디매오가 입은 옷은 나는 시각장애인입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표시가 된 옷이에요. 낮에는 구걸하기 위해서 입는 옷이었습니다. 밤에는 자신을 보호하는 이불과 같은 옷입니다. 옷을 벗은 것은 나는 이제 소경이 아니다. 나는 소경이 아닙니다. 난 이게 거지, 이제는 거지도 아닙니다. 그런 믿음을 표현한 겁니다. 이미 주님 부르실 때 믿음 가지고 간 것입니다. 언제까지 그 거지 옷을 입고 살겠습니까? 그 거지 옷 입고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부름받은 지 얼마 되었나, 되었습니까? 왜 추한 모습 그대로 입고 서 계십니까? 그렇게 그런 거지 옷을 입고 살려고 하십니까? 주님이 오라 하시면, 오라 하고 부르시면 즉시 벗어야 합니다. 밤에는 그 거지 옷 이불로 자신을 보호하려고 했던 그 옷 버리세요. 그리고 주님 앞으로 달려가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다섯 번째 원리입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를 만나고 부르짖음은 분명한 목적과 소원이 있었습니다. 주님 물으십니다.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무엇 해주기 원하느냐? 무슨 말 할 것입니까? 처음 예수 믿을 때와 뭐, 왜 믿으십니까? 그러면 뭐라고 말합니까? 천국 가려고요. 그러면 지금은 그렇습니까? 세상에서 복받고 잘 살고 싶다는 기도만 하고 있지 않는가요? 소위 말하는 기복적인 기도만 하고 있지 않는가요? 우리가 예수님의 예수 믿는 목적이 달라진 것처럼 바디매오도 저는 돈이 필요해요. 저는 남자인데 아름다운 여인과 결혼하고 싶어요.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 않습니까? 그런데 그는 목적이 분명했습니다. 한 가지예요. 보기를 원합니다. 지금 보기 원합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주님이 무엇 해주기 원하십니까? 질문하신다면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목표가 분명해야 합니다. 목표가 분명한 사람은 가야 할 방향을 자신이 알고 있습니다. 목표가 분명한 사람은 흥미가 있습니다. 목표가 분명한 사람들은 특별한 에너지가 넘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첫째, 마음에 불타는 소원을 갖게 됩니다. 소원을 그림으로 그립니다. 다음은 소원을 구체화시킵니다. 세 번째, 어떤 일이 있어도 변함이 없습니다. 넷째, 소원이 이루어질 때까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결과는 소원이 이루어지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여리고 거리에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우리가 사는 한국에서 기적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 기적의 주인공은 이름도 없는 버림받은 디매오라는 이 아들이었습니다. 태어났지만 사람 무시 못한다고 부모가 포기한 아들입니다. 부모가 포기한 아들은 누구도 관심 없는 사람입니다. 버림받은 그는 거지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바디매오가 예수를 만나면서 운명을 바꾸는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들, 기적의 주인공으로 새롭게 살아가고 싶지 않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당신 옆으로 지나가십니다. 그분에게 희망을 걸으세요. 예수에게 희망을 건 사람은 모두 삶의 변화와 축복이 있었습니다. 또 하나는 주님이 지나가십니다. 기회는 지금뿐입니다. 기회가 다음에는 기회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기회는 항상 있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기회인 것입니다. 내일은 내 날이 아닌 겁니다. 기회가 지금이란 말입니다. 세 번째, 닫혔던 입이 열려야 합니다. 앞은 보이지 않지만 주님의 지나간다는 소리를 들릴 수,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주님의 지나가신다. 기도의 입이지요. 기도 소리가 나지 않으면 기적은 없습니다. 기도 소리가 나야 됩니다. 여러분의 입에서 기도 소리가 나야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전에 입었던 옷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거지옷, 구걸하며 살던 입었던 그 구습의 옷을 벗어 던져야 합니다. 중요한 건 목적, 목적대로 구해야만 합니다. 내가 원하는 목적이 무엇인가 자신이 소원을 주님께 아뢰면 자신의 목, 목적대로 이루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먼저 구할 것이 무엇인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정한 목적이 변함없는, 변함없이 기적을 위하여 주님과 함께 기적을 일으키시기를 바랍니다. 애청자 여러분들, 지금 지나가신 예수님을 붙잡고 여러분의 기적을 일으키는 기적의 주인공이 주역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